안녕하세요 친구들, 반갑습니다. 꿈의 세계, 나만의 세계를 만들어보는 스크래치 주니어 소프트웨어 코딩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재미있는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들 게임은 나무에 달린 복숭아들 가운데 익은 복숭아를 찾는 게임입니다. 복숭아를 탭했을 때 복숭아가 익었으면 땅에 떨어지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블럭은 터치로 시작하기 블럭입니다. 그리고 음, 줄이기 블럭, 그리고 어, 캐릭터 복귀 버튼, 그리고 본래 위치로 블럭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준비됐나요? 자, 준비됐으면 선생님과 함께 스크래치 주니어 화면 속으로 출발!
자, 프로젝트, 프로젝트 코딩을 시작합니다. 새 작품을 시작할 준비를 하겠습니다. 홈에서 새 작품을 만들 플러스 버튼을 누릅니다. 자, 모눈 버튼을 탭해서 무대에 바둑판 표시를 꺼냅니다. 고양이 캐릭터를 롱 탭해서 X 마크가 나오면 그것을 탭에서 지웁니다. 이때 고양이 캐릭터는 무대에 있는 고양이 캐릭터를 롱 탭해도 되고 캐릭터 영역에 있는 고양이 캐릭터를 롱 탭해도 됩니다. 자, 이제 프로젝트에 필요한 배경과 캐릭터를 생각하고 코딩할 내용을 말이나 글로 정리해 봅니다. 이번 프로젝트에 필요한 배경은 여름 배경입니다. 자, 여름 배경을 찾아볼까요? 자, 여기에 있습니다. 서머, 여름 배경이군요. 여름 배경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 필요한 캐릭터는 복숭아 캐릭터입니다. 고양이 캐릭터를 지웠으니 복숭아 캐릭터를 추가해 봅니다. 캐릭터 영역에 플러스 버튼을 탭해 봅니다. 여러 가지 캐릭터가 나타나죠. 자, 이 중에서 복숭아 캐릭터를 찾아봅니다. 복숭아 여기 있네요. 자, 선택 완료 버튼. 자, 이랬더니 복숭아 캐릭터가 선택되었습니다. 자, 이제 프로젝트 스토리를 생각하고 순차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게임은 나무에 달린 복숭아들 가운데 익은 것을 찾는 게임입니다. 복숭아를 터치했을 때 익었으면 땅에 떨어지도록 해봅시다. 자, 이제 스크립, 스크립트를 작성해 봅니다.
여름 배경에는 나무에 이미 복숭아가 달려있지만 이것은 그림의 일부이기 때문에 움직이지 못합니다. 터치했을 때 움직이는 복숭아를 만들려, 만들려면 캐릭터처럼 무대에 추가해야 합니다. 캐릭터 영역에서 플러스 기호를 탭해서 복숭아를 선택했고 이 복숭아를 나무 위에 달린 다른 복숭아 크기와 같은 크기로 만들어 보도록 해요. 이미 복숭아 세 개가 달린 왼쪽 나무로 이동시켜서 스크립트를 만들어 봅시다. 자, 왼쪽에 이미 복숭아 세 개가 달려 있죠? 이쪽으로 우리가 선택한 복숭아 캐릭터를 이동시킨 후에 스크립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래쪽 프로그래밍 영역에 보니까 활성 캐릭터가 복숭아로 되어 있죠? 자, 이 활성 캐릭터. 자, 여기서 복숭아가 선택되었기 때문에 복숭아에 대한 스크립트를 작성한다는 뜻이죠. 자, 먼저 복숭아를 나무 위에 달린 복숭아와 비슷한 크기로 만들려면 블럭 종류 영역에서 보라색 모양 블럭 버튼을 탭해 봅시다. 보라색 블럭을 탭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 블럭 팔레트에서 줄이기 블럭, 줄이기 블럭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줄이기 블럭을 어, 복숭아 프로그래밍 영역으로 끌고 와서 자, 두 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자, 복숭아가 많이 줄어들었죠? 자, 터치할 때마다 복숭아는 계속 작아집니다. 줄이기 블럭이기 때문이지요. 자, 복숭아 크기가 이제 적당해졌으니까 어, 줄이기 블럭을 블록 팔레트로 던져서 지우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스크립트를 작성하느냐 하면 복숭아를 탭했을 때 조금 흔들리다가 열 칸 정도 아래로 떨어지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블럭 종류 영역에서 노란색 시작 블럭을 띄우겠습니다. 자, 노란색으로 시작하는 블럭들은 모두 시작 블럭입니다. 이번에는 캐릭터를 손으로 탭했을 때 움직이기 시작하는 터치로 시작 블럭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터치로 시작 블럭을 프로그래밍 영역으로 끌어와 놓습니다. 자, 여기에서 파랑색 동작 블럭을 몇 개 옮겨와서 복숭아가 나무에서 흔들리다가 떨어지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랑색 동작 블럭을 탭했더니 자, 동작, 어, 팔레트의 동작 블럭들이 쫙 나타나죠. 자, 여기에서 복숭아가 흔들리는 모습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흔들 흔들, 왼쪽으로 흔들, 오른쪽으로 흔들. 자, 왼쪽으로 흔들, 왼쪽으로 움직이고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이렇게 하는 블럭. 자, 선생님이 두 개를 끌어와 봤습니다. 자, 숫자 아래 숫자 일은 얼마 정도 움직이는 것일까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여기에서 조금 많이 흔들리게 하기 위해서 이 정도로 바꿔 놓겠습니다. 자, 이랬더니 한 육십 도 정도 움직이는 걸로 우리 친구들 배웠죠? 자, 이렇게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흔들흔들 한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자, 아래쪽으로 떨어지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십만큼 이동시키도록. 자, 이렇게 스크립트를 먼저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탭. 복숭아를 탭해보면 이렇게 흔들리다가 뚝 떨어지죠. 어때요? 친구들 멋있게 완성했죠? 자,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서 터치로 시작하기 블럭은 초록 깃발로 시작하기 블럭과 달리 캐릭터를 본래 위치로 돌려놓지 않습니다. 이럴 때에는 화면 위쪽에 초록 깃발 옆에 있는 캐릭터 복귀 버튼을 탭해서 복숭아를 나무에 돌려놓을 수가 있죠. 자, 저기 초록 깃발 옆에 캐릭터 복귀 버튼을 탭해, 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탭. 그랬더니 복숭아가 나무에 돌려놓아졌죠. 그런데 우리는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자, 캐릭터 복귀 버튼은 모든 캐릭터를 본래 위치로 돌려놓습니다. 그래서 오직 복숭아만 원래 위치로 돌려놓고 싶다면 다른 블럭을, 다른 방법을 사용해야 되겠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블럭 종류 영역 가운데에서 파랑색 동작 블럭을 탭해 볼게요. 자, 탭해 봤을 때, 자, 여기서 본래 위치로 블럭이 있습니다. 맨 뒤에 이 본래 위치로 블럭을 이렇게 끌어오면 됩니다. 자, 본래 위치로 블럭은, 자, 캐릭터를, 복숭아 캐릭터만 원래 위치로 돌려놓을 수가 있지요. 자, 여기에서 스크립트가 끝난 다음에 잠시 기다렸다가 본래 위치로 돌려놓으면 좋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은 기다린다 블럭, 멈춘다 블럭을 사용해 보도록 했어요. 자, 여기서 한 이 초 정도 기다렸다가 복숭아를 나무 위 원래 위치로 돌려놓고 게임을 다시 시작하도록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복숭아는 땅에 떨어졌다가 다시 나무 위로 올라가고 우리는 다시 게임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한번 테스트 해 볼게요. 자, 여기에서 복숭아를 탭 했습니다. 그랬더니 복숭아가 어떻게 됐죠?
흔들흔들 떨어졌죠. 그런 다음에 이 초가 지난 다음 원래 위치로 올라갔죠. 자, 조금 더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은 흔들흔들 거리는 것을 조금 시간을 늘려봤어요. 이렇게. 자, 떨어지는 건 바깥쪽으로 하고 조금 많이 흔들리게 해볼까요? 두 번 정도 흔들리게. 자, 이렇게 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숭아를 탭했습니다. 아, 두 번 흔들렸죠? 흔들흔들. 그런 다음에 떨어지, 땅에 떨어지고 다시 원래 위치로. 자, 이렇게 스크립트를 테스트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겠죠? 그렇죠. 발표 모드로 옮겨서 자, 여기서 시작을 하면 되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복숭아를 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숭아가 흔들리고 땅에 떨어지고 다시 복숭아가 십 초 후에 원래 자리로 다시 이렇게 다시 게임을 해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자, 어때요 친구들? 재밌죠? 오늘은 어떤 게임이죠? 복숭아를 따자 게임. 자, 오늘 프로젝트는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서 여기 프로젝트 이름을 우리가 정해 볼게요. 자, 여기 어, 우측 상단에 노란색 부분이 있죠. 그 부분을 탭했더니 프로젝트 이름을 정하는 화면이 나타났어요. 여기에서 우리는 프로젝트 이름을 복숭아를 따자 이렇게 정해 볼게요. 띄우고 음, Shift 따. 자, 자, 이렇게 정했습니다. 선택 완료. 자, 그런 다음에 어, 홈 버튼을 탭하면 어떻게 되죠? 자, 자동으로 프로젝트는 저, 먹고 저장이 되고 복숭아를 따자 하는 썸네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친구들 아셨죠?
친구들 재밌었어요? 오늘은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더 재미있는 문제 하나를 내주도록 할게요. 일주일 동안 탐구하고 자유롭게 고민하고 그리고 스스로의 상상력을 발휘해서 프로그램 설계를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문제 나갑니다. 어, 나무에 아직 익지 않은 복숭아를 더 달아보도록 해요. 그래서 이 익지 않는 복숭아를 탭했을 때는 어, 떨어지지 않고 그냥 나무에서 흔들리게만 이렇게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캐릭터도 더 만들어 넣어서 이 복숭아가 흔들릴 때 이 캐릭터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놀랄까요? 아니면 먹고 싶어 할까요? 이런 것들도 말풍선이라든가 소리 녹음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재미있게 꾸며보도록 해요. 그럼 선생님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